구독이다! 구독이야! <laughs> 월요일날 투표 전날 이벤트를 했거든요. 이벤트를 해서 워낙에 지금 청년 투표율이 낮잖아요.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이 이제 보통 20, 30대가 많잖아요. 갖고 대선 투표 인증샷 이벤트를 이렇게 했었어요. 본인의 닉네임, 그러니까 본인 인증이 가능한 투표 인증샷을 방송국에 남기시는 분들한테는 모두 퀴표 30일을 드린다고 했거든요. 그래갖고 이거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투표하신 분들 되게 많더라고. 이런 걸로 내가 투표 독려를 할 수 있는 남들한테 아무리 투표하세요 투표하세요 한다고 얘기한단 한들 사실 안 하시는 분들이 더 많잖아요. 그러니까 놀고 이렇게 얘기해도 뭐라도 어떻게 한 명이라도 더 투표하게 할까 이걸 생각해냈는데 그래도 확실히 참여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 사진 보여줄게. 투표하신 분들 이거 하나씩 보여줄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인증하신 분들한테는 <clears throat> 큐표 30일을 전부 다 보내드릴 거예요. 진짜 엄청 많이 해주셨어. 이런 식으로 하신 분도 있고, 이건 앞에 사진을 올렸는데 닉네임이 없어가지고 다시 올렸대. 그러니까 되게 이쁘잖아, 마음이. 안녕하셨님 팬가입 고맙습니다. 이렇게 투표 인증샷 닉네임 딱 써가지고. 좋죠. 얼마나 뿌듯해. 그래도 뭔가 안 할 수 있는 사람들도 더 했다는 기분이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 좋은 나라가 되길. 이런 식으로 투표 인증 다 해주셨어. 초반에 올리신 분들이 좀 <laughs> 지워질까봐 3개나 했는데 집 가는 중에 비와가지고 3개 다 지워졌대. 난 투표하고 셀카 찍는데 바로 지워졌던데? 근데 이거 보는데 진짜 기분이 너무 좋더라. 이미 이제 결과도 나왔고 하긴 했지만, 근데 올해 투표율이 나는 엄청 높을 줄 알았는데 그렇지도 않다며? 마음 아팠어. 그렇게 저번 대통령한테 그렇게 당하고 나서도 아직도 그런 소중한 한 표에 관심이 없다니.
이런 거 너무 좋아. 진짜 센스 있게 아예 포스트잇을 미리 챙겨가가지고 연두해요. <laughs> 우리 인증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고맙고요. 저번 대선이 75.8이었다고요? 이번이 77.29? 80% 넘어야 될 텐데, 그치? 80% 넘어야 될 텐데 그런 날이 올 거야, 분명히. 너무 귀여워. 또 우리 이렇게 또 귀찮을 텐데 인증까지 다 해주신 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분들한테 제가 일괄적으로, 한 번에 다 큐큐 보내드릴게요.